Put up! Put up! Put 분자분자분자짜자 문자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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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집이네 맛집 문자+ 문 이거 봐 문자+ 문6 문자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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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6 문자+ 이곳은 부산의 한식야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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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냄새 되게 좋다 여거여거여거난 이런 곳이 제일 기분도 좋더라 어? 로컬 식당 오는 게 좋은 것 같아 여기는 진짜 이 사람들 현지 사람들 도 인정하는 곳모 저, 아, 맛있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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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번 일본, 일본이 그래야. 제일 낫지 않을까 1번이 제일 비싼데 1번 콤보네 세트 어어 그러네 파이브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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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가 파이브+ 파이브+ 파자브 파이브+ 가이브 파이브+ 파이브+ 돼지브 돼지 브 파이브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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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가 돼지만 아니고 어떤 고기든 숯불에 구운 고기를 짜라고 아 그럼, 아, 그럼 돼지가 아니네 아 구운 게 짜야? 분짜 아. 우와 많이 나온다 이야 와. 이게 분아 이게 분분분 분, 분. 분. 우와 진짜 오, 많다 아, 일, 어, 오 뭐야 아 1인 일인, 1이구나 이야 1인 일인 1분이야 우와 온다 아야야야야야야야 콤보 나온다. 콤보 나온다. 짭빠리 나온다. 아. 이게 뜨뜻하게 해서 먹는 문자가 있고 좀 차갑게 해서 먹는 문자가 있거든. 어. 이거는 뜨뜻한 건데? 문자다. 여 뜨뜻한 문자. 뜨분 뜨분. <목소리> 마늘 좀 넣고, 고추도 좀 넣고. 자, 먹어보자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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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딱등은 하니 맛있게 달아. 그 면도 되게 보들보들해. 어, 야, 맛있죠? 너무 맛있다, 국물. 물럭길에 이런 육수 맛이 나지? 마늘에 무가 들어가서 우리하고딱 맞는 것 같아. 그래서 깨운한가보다. 이거 맛있다. 노이에서 먹는 중에 이게 제일 맛있다. 와 일등이다 여기. 일등이다. 여기가 일등이다. 1등. 야 대장감이야 이거 대장감이야. 육즙 육농도 지금까지 사랑받는 이유가 있다 여기. 이 따조는. 아니야, 게살이 들어가 있는 거래. 네? 여기 제대로 숙춰져 너무 좋다. 어? 여기는 진짜 하늘에 오신 분들한테는 강력 추천이다. 야, 아침부터 컨디션 좋다. 야, 잘 왔죠? 잘 왔다. 응. 잘 왔다. 동민아너 마음에 든다. 민빈 음. 가는 게, 민규야. 네. 나를 위한 전기 충, 전기 충격? 전기 충전. 전기 충전 전기. 여행이라는 소리가 있어. 민빈이라고, 기도발 진짜 잘 받은 데 있대. 거기 가가지고 형 기도하면은 내년에 우리 조카 볼수 있어. 어. 아, 그래? 응. 그 바다에서, 돌이솟구쳐 올랐거든. 그거는 하롱베이아니요 그러니까 거기도. 민빈도? 거기도, 아, 거기도 있어. 어. 거기도 있어. 저 형이 솟구쳐 오르라고. 아침마다 그러면은. 어? 어? <laughs> 야, 근데 림빈은 어떻게 가? 야, 원래 여기서 기차로 갈수 있는데, 시간대 잡기도 힘들고 그래가지고, 기차로 예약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. 아, 네. 네. 어떻게? 그 아내 형님한테 얘기해가고 우리 리무진을 하나 빌렸어요. 아 그럼 돈 내야 되는 거야? 내야죠 내야죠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 정기 한번 받자 어? 나면다 먹었어 진짜? 나도 우와 아 근데 이런 거 먹을 때 짜증나는 게 있어 뭐? 먹으면서 배불러지는 게난 짜증나 어? 맛있는데? 형그래도 많이 먹잖아 어 <laughs> 이거 다 해서 얼마나 쓸까? 이거는 만 원씩 내도 안맞깝다 사실. 가성비 엄청 좋을 것 같은데. 어. 그럼 한3만 원, 3만5천 원. 가성비 좋은 이분자누가 계산할지 정합시다. 게임을 생각해 봤어요. 중국 송도였나? 암산 한 게. 에이. 암산은 아닙니다. 그럼 뭐예요? 가장 적은 수가 걸리는 거야. 뭔 소리야? 랜덤이란 말이야. 눌러서 계산해서 숫자가 가장 낮, 낮게 나온 사람이 걸리는 거라고. 아니, 형이, 형이 좋아하라고. 아, 그래? 네. 아, 다 정해줘? 어. 1, 2, 3, 4, 1번. 5. 5. 자, 1번. 자, 무신, 무신 거다 법. 얍! 아! 아 괜찮지. 사가뭐 아 괜찮아. 그때 두 자리 더센 들어왔는데. 사다.

4사아웃된것 같은데. 4아웃된것 같은데. 이렇게 봐도 4 이하는 안 나올 것 같다. 5 이상만 나오면 된다. 1이다, 1, 1. 1, 1. 1, 1, 예, 나데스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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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 나데스 왠지 형다 원하는 순서 형이 원하는 순서로 하니까 야이거 어떻게 나오지 이렇게 일보다 <laughs> 낮은 게 있나 야 아무거나 눌러 돼100 1 2 0인1 2 0인규인규인규 100인치 자, 1보다 나중에 있나? 1보다 나중에 없나? 1보다 나중에 올수 없을 것 같아. 플레이 할수 있잖아, 마이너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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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나나나나나 나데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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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데스. 하자고 하는 사람이 걸려. 그리스신 나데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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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동으로 치고 옵니다. 오늘은 대형대이 아니야, 그럼? 대이대이 대기대이! 동박자! 니가 동박자! 돈 내다 자 니가 돈내자 드디어 돈 내고. 아, 아 냈다. 큰일 네 이독됐네. 이거, 이삼산네 정신, 정신 잠깐 놓으면 후두둑이라니까 그래, 맞아. 아침에 얘기했는데. 아. 맞아. 유기야. 아, 다 되지 마라 그랬거든, 나보고. 동박자! 야, 여기 얼마인지 궁금하다. 얼마야? 68만 동. 한 5만 3만 4천, 3만 4천, 원. 4천 원. 와. 이렇게 투짐하게 야채랑 와, 먹고. 8430. 야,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. 잘 먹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오케이. 그럼 우리 님빙 가면서 주정부리좀 하게. 맛 한번 갔다 가자. 그래, 그래. 그래. 달달한 거 먹고 싶다 커피야. 네, 그래, 그래. 마트 할 게임도 생각해 놓으세요. 어 어떻게 일이 나오냐? 자 마트 한번 가시죠. 음. 마트 가서도 많이 사지